첫 피부처럼. 한율 율려원액.
안녕하십니까. 전설따라 삼천포 변사 장벽진입니다. 오늘은 소가된 잠꾸러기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야기를 잘 듣고 어디로 빠질지 모르는 퀴즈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옛날 어느 마을에 잠꾸러기 소년 봉구가 살고 있었습니다. 그는 그날도 신나게 졸고 있었지요.
야, 이 봉구야, 봉구야, 너 언제까지 잠만 잘겨? 너 종아리 대, 종아리 대! 이젠 나도 때리기 지쳤어. 지쳤다 이놈아. 그렇게 잠만 잘 거면 집에 가서 자. 어서 나가, 나가!
훈장님께 쫓겨난 봉구는 그렇게 비몽사몽하며 집으로 돌아가는데, 에이, 왜 이렇게 피곤하냐 진짜. 그냥 저기 저 소처럼 들판에서 풀이나 뜯고 졸리면 잠이나 자고. 야, 진짜 소팔자가 부럽다 부러워. 그런 의미에서 낮잠이나 좀 자볼까? 시원한 나무 그늘에서 낮잠을 자는 봉구. 그 후 몇 시간이 흘렀는데, 아니, 아니 왜 소가 여기 있지? 아니 방금 여물을 주고 나왔는데 그 이상하네. 이놈 어서 따라와, 따라와. 어? 아, 내가 소가 됐네? 아빠, 아빠, 저 봉구예요, 봉구. 아니, 이 소가 왜 이렇게 시끄럽게 울어? 조용해, 조용해. 그날부터 봉구네 아빠는 소가 된 봉구를 데리고 스파르타로 밭을 갈기 시작했습니다. 이 자, 아니 이거 소가 왜 이렇게 힘이 없어? 아직 밭일이 많이 남았는데 이 녀석 혹시 꾀병 부리는 거 아니야? 그래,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. 이놈아! 아빠! 아니, 아빠 너무 힘들어요. 저 봉구! 봉구라니까요, 진짜! 아니, 이거 소가 소같지가 않네. 아유, 안 되겠다. 그냥 내일 이놈을 팔아버려야겠어. 그렇게 그 다음날 아빠는 소가 된 봉구를 팔러 나가는데, 아이, 여기 어디지? 시장 같은데? 음, 음. 보아하니 이게 비실비실해서 고기가 많이 안 나오겠는데요. 여기 그냥 이백 냥 드리겠수다. 아이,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쳐주는 거요. 알겠슈? 아이고, 그래요. 여기다가 보태서 아주 튼튼한 놈, 튼튼한 소로 한 마리 사야겠네. 도살장으로 끌려간 소가 된 봉구는 눈물을 흘리며 아빠를 불러보지만 아빠에게는 그저 한 마리의 소일 뿐이다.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소가 울어? 이 임꺽정이가 그만 울게 해줄게. 안 돼요, 안 돼요. 아니, 저, 사, 저 사람이에요. 안 돼, 안 돼. 아, 아, 어? 뭐야? 아, 꿈이었잖아. 야, 다행이다, 진짜 다행이야. 아니, 진짜 하마터면 그... 아니지. 이건 꿈이 아니야. 이거는 신령님이 나에게 주신 벌이야, 벌. 야, 정말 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. 그 후로 잠꾸러기 봉구는 아침이나 밤이나 열심히 공부를 해서 훌륭한 사람이 됐다는 이야기가 전해졌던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습니다.